높은 곳에서 울리는 소나타 마에스트로의 지휘에 맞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무슨 날인가요?
아, 컴백하는 날.
세븐틴 컴백날.
세븐틴의 신곡 네, 감회가 어떤가요?
마에스트로. <laughs> 왜 아무도 얘기를 안 하죠? 왜 저만 얘기를 안 하죠?
세븐틴을 간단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디스 엔터테인먼트 소속입니다. 데뷔일이 이천십오 년 오월 이십육일.
육 일.
네. 일본 데뷔가 이천십팔 년 오월 삼십일. 그죠?
네.
네. 일단 팬덤은 캐럿. 그죠?
네, 맞습니다.
공식색은 네, 지금 저기 로즈 쿼츠와 세레니티 지금 바로 뒤에 진행.
세레니.
네, 비슷하게 저희가 지금 해놨죠. 네.
와.
네.
와, 진짜.
와.
네. 어,
생각난 좀 좋아요.
구십오 년에서 구십구 년도생까지, 그죠?
구십구 년.
다양하게 있는 그런, 공식적으로는 십삼 명의 멤버, 세 개의 유닛, 하나의 팀. 그래서 세븐틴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다는데, 세 개의 유닛은 뭔가요?
보컬팀, 힙합팀, 퍼포먼스팀이라는 게 있는데 그렇게 세 개가 세 개의 유닛으로 불려요.
응원법 다들 아시나요? 하나, 둘, 셋, 넷.
최승철, 윤정한, 홍지수, 문준희, 권순영, 전원우, 이지훈, 서명호, 김민규, 이성민, 부승관, 최한솔, 이찬, 세븐틴.
다섯 시 일 분입니다, 여러분들. 자, 이제 뮤비를 한번 봐볼 건데.
나왔다, 나왔다.
오! 자, 나왔습니다. 자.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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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말이 안 나.
오, 뭐야, 뭐야, 뭐야. 와, 겁나 잘생겼다.
어, 어, 김, 김, 어, 김민규.
어, 와!
너무 잘생겼다.
와, 씨. 어, 와! 와!
나, 나도.
너무 잘생겼다. 너무 예뻐.
와, 어, 미쳤다. 사람들이 아니야.
와.
어.
아, 정말, 와, 이거 정말 미쳤다고.
와, 와, 아니야.
와. 와.
아, 장발이 어떻게 저렇게 잘 어울리지?
와! 뭐야. 머리 진짜 잘 어울려.
어, 와,
와. 아니, 예의상 금발로 자라야 돼, 머리.
완전. 와,
아!
김민규 진짜 미쳤. 와,
아. 이번 안무 좀 힘들다.
어떡해.
아, 나,
아니, 건호 씨, 건호 씨가 찢었어, 진짜로.
와,
와, 그냥
와,
티노야, 티노야.
와, 어떡해. 너무 잘생겼. 어떡해.
아, 너무 잘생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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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너무 멋있다.
개 섹시해.
어, 섹시해, 김민규.
와, 뭐야, 와.
와.
우와, 미쳤다.
와.
와, 와. 진짜 얼굴이 미쳤다.
와,
와.
너무 잘생겼어.
어, 이상형 바뀌었다.
호시 보컬 엄청 좋아.
아야, 아야, 홍시야.
빨리 사람.
나 그냥 기절해. 베레모 너무 귀여워.
아니에요?
베레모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귀엽다.
이 멋있는 상황 속에 혼자 너무 귀여워. 이 이가 윤정한이라고. 이 남자가 윤정한이야.
윤정한 진짜 미쳤다. 와.
와, 와, 너무, 와.
아니, 모자가 저렇게, 모자가 저렇게 왜, 왜, 왜 섹시하지, 머리가.
어, 너무 이쁘다, 진짜.
와.
와.
와. 와.
아니, 다 너무 섹시하게 생겼어.
어, 완전.
<laughs> 뭐야, 뭐야, 뭐야.
너무 좋아. 어, 숨소리 봐.
와! 와, 얼마나 잘생겼다.
와,
와.
어, 와, 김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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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잘생겼어. 진짜 미쳤다.
맘먹도 너무 좋아. 근데 진짜 너무 좋아, 진짜.
어? 땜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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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땜바다.
나왔다, 나왔다.
와.
와, 진짜.
우와.
와, 진짜.
미쳤다.
그냥 얘네 그냥 게임하려고 유닛 나눈 거라니까?
우와. 장발이 어떻게 저렇게 잘 어울릴 수가 있어?
어떻게, 어떻게 땜분들 서가
어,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와.
너무 좋아, 진짜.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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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
와.
와, 저 의상에 캔모자, 와.
와. 약간, 어, 저 라기즈 때 나왔잖아.
메트로놈이네. 그니까. 와.
와, 이건
와, 와, 진짜 미쳤다.
어떠신가요?
아, 너무 잘생겼어.
진짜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약간 그러니까 뮤비 안 나온 거 그냥 입이, 입이 대박.
너무 잘생겼어. 대박.
때가 너무
아, 오늘 일단 이제 봤는데 어때요? 일 위 할 것 같나요?
어, 네.
아니 무조건
일 위 한번 쓱 찍을 것 같나요?
알겠어, 이게.
완전
<laughs> 이거는 뜬다.
여러 앨범들을 봤는데 이번 컨셉이 진짜 미친 것 같고 제가 최애가 슈화거든요. 아, 이번에 슈화가 제가 너무 좋아하는 머리 색깔과 얼굴과 함께 나와서 너무 좋았고 다른 멤버, 멤버들도 진짜 너무 이쁘고 섹시하게 나와서 너무
너무 이뻐.
음.
만족했고 이번에 무조건 일 등 무조건 할 것 같아요.
제가 세븐틴 노래 중에 Rock With You라는 노래를 제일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번에 그 곡 깨고 이 곡을 최애로 할 것 같아요.
어,
그냥 입이 안 다물어져요. 그냥 벌리고 볼 수밖에 없어. 그게 다예요, 진짜.
누가 제일 못했어요?
아, 저는 최애가 민규여가지고.
아.
민규여서 그냥 아프지 말고 오래오래 활동했으면 좋겠고 멤버들이랑 싸울 일은 없겠지만 <laughs> 싸워도 잘 풀어내는 그런 멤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프지 않고 오래오래 건강하게 팬들과 같이 갔으면 좋겠고 이번에 승관이 베르무 쓴 거 너무 귀여워요.
귀여워요.
아, 무대 때도 그런 비슷한 스타일링 꼭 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에스트로 완전 섹시한 느낌으로 와서 너무 좋았고 슈아 갈, 갈색 머리가 너무 진짜 너무 스타일 잘 어울렸고 서로 이렇게 잘 챙겨줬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아, 일단 이번 신곡이 너무너무 좋고 아프지 말고 무리하지 말고 이번에도 찢었으니까 일 등 가보자. 사랑한다. <laughs> 세븐 세븐틴 감사합니다.
세븐틴 감사합니다.